Howling at the moon.
전장은 역시 보기만 해야 하는군요. 하기도 하세요. 제가 존나 못해서 그런 거지 여러분이 하시면은 아주 재밌을 거예요. 못하니까! 전장은 못할수록 재밌습니다. 돌릴 만한데? Good!
그렇게 하는 거.
용병단 예구까지 해가지고 예구 포함해서 25만원 가까이 썼거든요. 근데 노가다 귀찮아서 안 하고 있어요. 레벨 올리기 너무 귀찮아. 자동 사냥 없어요?
차 한잔 하겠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잘 싸우셨어요. 새로운 하수인을 고용해 보시는 건 어떤가요? 이걸 고르길 바랐어요.
이걸 고르길 바랐어요.
새로운 하수인들을 얻어 다시 일어서기 위함이지요.
겉바속촉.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잘 싸우셨어요.
쏟아버렸어.
그렇게 하는 거예요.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에요.
띠발. 이거 뭐야?
당신은 무의 힘을 지녔어요.
이거 할만한데? 요거까지 넣고. 도발, 크툰? 크툰 도발.
새로운
좋아. 돌리는 게 훨씬. 이거 두 개 다 쓰면은 너무 좋은데? 댕댕이 팔아도 될 것 같은데?
영웅은 희생을 치러야만 합니다. 판도를 바꿀 하수인이 될지도 몰라요.
좋다. 나 이거 아주 마음에 들어. 좋은데? 이거 두 개 다 나오겠는데? 개꿀인데? 나이스. 너무 좋아. 아, 아예 안 뜨네. 이거 보세요. 와, 풀딜.
또 쓰셨군요.
우후! 요거 그냥 팔고, 아니면 지때 팔까?
숨을 깊게 들이쉬.
복수 정령? 복수 3이면은 진짜 아무도 안 쓴다. 진짜 분명해. 얘가 복수 3이면은 아무도 안 써. 아, 포자 때리지 까비. 아! 아르거스 고를걸? 아, 아르거스 집었어야 했네. 까비. 어? 봤지 봤지 봤지. 이거 살았지? 이득 봤죠?
싸움은
어? 노미까지 괜찮은데? 이제 그냥 다 치우고 정령이나 할까? 아니, 한 턴만 더 할까? 좋아 좋아. 다 팔고 지금부터 하자. 얘도 팔아.
좀 더 매운맛을 보여드리지요.
지랄? 지랄? 또 갑자기 안 나오네. 어? 개지랄? 끄! 아, 감사합니다.
싸움은 어떻게?
정령. 좋아! 아주 좋아. 아, 이거 먼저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할걸. 아, 이거 먼저 할걸. 서순이.
아직 보이지 않.
영웅은 희생을 치러야만 합니다.
아, 안 얼려.
목숨을 바쳐 이 하수인들을 지킬게요.
사소해. 저런 거 안 얼려. 좋아 좋아. 아주 잔뜩 컸네요. 복수정령이 아주 썽이 잔뜩 났네요. 쌍립은 뭔데 얘. 아, 복수정령 센 거 봐. 씨. 복수정령이 메인인. 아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새로운 동료인
레벨업 하자. 빨리 트럭에 치여서 망했으면 좋겠네요. 벤 어떡해 어떡해. 트럭이 채팅창으로 갔네요. 김래씨한테 오다가 급브레이크 밟고 핸들 꺾어서 채팅창으로 가버렸네요. 아비! 이 세계에서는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다들 아주 디테일하네요. 어, 황카다.
잘가. 안녕. 좋아 좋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잘 싸우셨어요.
뭐가 나오는지 한번 볼까? 첫! 씨발! 잽 집어놓을까? 기계. 아, 나 왜 방울뱀 지웠지? 어? 귀여워. 아깝다. 스니드 살아있으면 여기서 나온 스니드에서 나온 잽 되는데. Good! 누가 죽었나요? 그 상대는 오뭐 못생긴 새끼.
현명
Good! <laughs> 난 여전히 성장한다. 계속 성장. 나 에너지 2밖에 안 달았네?
있어요.
언제 2 맞았지? 아, 풀피 우승이면 딱인데 까비. 어? 리본 황금? 오메가 2개? 황골은 없네 근데. 이러면 스텝 몇이지? 좀 높을 것 같은데? 얘 좀 센데? 첨보도 많아가지고. 아 잠깐만. 티키타카. 아 지랄. 조키타카 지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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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지랄? 어? 지랄은. 와! 아 짜증나.
엄청난 합류군.
씨발! 아 선물 저거 조키타카 저 꼴배기 싫으네. 나이스! 이변은 없었다. 승리! 우승!